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내안에서 증명되는 하나님의 사랑이란 주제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마다 웬만하면 다 별명이 한두 가지씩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별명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어떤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까? 주로 별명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신체적인 특징이죠. 아니면 그 사람이 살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체적인 별명은요, 뭐 그다지 좋은 신체적인 모습을 가지고 별명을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듣기에 썩 불편할 수도 있어요. 또한 삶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별명을 좋은 걸 줘주면 좋은데 나쁜 걸 콕 찍어가지고 별명을 줘줄 때는요, 너무 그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에게도 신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지은 별명이 있는데 썩 그렇게 좋은 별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친구들이 지어준 별명인데. 그리고 군에서 또 다른 이제 별명을 지어줬는데 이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받은 별명이 있는데 그 별명 참으로 좋은 별명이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요, 아, 그 별명이 사랑의 사도라는 그런 별명을 가졌어요. 사랑의 사도. 얼마나 그 별명이 좋은지 모릅니다. 근데 사실은 사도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부적절한 그런 별명이 아니었을까 생각돼요. 왜냐하면 그는요, 베드로의 벅을 갈 만큼 급박하기도 했고요. 또 때로는 거칠기도 했고요. 그냥 화가 나면 분노를 표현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인데 이 형제들에게 대한 별명 갖다가 우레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다른 말 번개의 아들, 번개. 우레 치는 거 번개 그랬잖아요. 번개가 막 칠 때 어떻게 캉캉캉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천둥번개 소리가 같이 동반해서. 그만큼 이 사도 요한이 때로는 거칠고 투박하고 급하고 싸나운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사랑의 사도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이후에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지냈던 그 시간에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삶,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입만 열면 우리는 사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계속 외칩니다. 하나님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사랑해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라고 그렇게 계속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너희는 어떻게 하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하는 말씀 먼저 잘 귀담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처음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불러요. 만약에 여러분 아들, 딸들 있으면 사랑하는 도연아, 사랑하는 예인아, 사랑하는 하은아, 뭐 이렇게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막 경계할지도 몰라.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아빠 혹시 좀 어디 아프세요? 막 그럴지도 몰라요. 근데 요한은 입만 열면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 그랬으니요. 네. 그래서 이 짧은 요한 서신에 무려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단어를 갖다 몇 번이나 반복해서 쓰냐면 호칭이죠. 부를 때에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그러니 편지를 받아 읽는 사람들이 막 가슴이 뭉클뭉클했을 것 같아요. 근데 왜 사도 요한이 그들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불렀냐면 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는 말을 좀 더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의 자녀, 주의 자녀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네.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정말 따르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 역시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사랑이 하나님 안에서 열매 맺고 그 사랑의 열매를 우리도 온전히 맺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막 호박을 이렇게 다듬었어요. 그래서 호박씨가 한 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설렘이 있어요. 내년 봄에는 호박을 심을 수 있겠구나. 일부러 제가 막 널어놨어요. 버리지 않고. 아주 양이 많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집에 화분 한두 개 정도 갖고 있으면 호박씨 가져가서 내년에 한번 심어보세요. 이 호박을 심으면 당연히 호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오고 팥을 심으면 팥 나온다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원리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요, 사람을 낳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낳게 돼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가 사랑인데 하나님 안에서 나온 우리는 사랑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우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 안에 사랑 하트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사랑, 우리 안에 뿡뿡 막 또 누구 그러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후 불어드려서 사랑을 불어드리기도 하더라. 왜? 우리 안에 사랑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또 우리 자체가 사랑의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계속 사랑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사람이요, 개나 돼지나 짐승을 낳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간 사람이고 하나님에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의 열매 맺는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이에요. 내가 너 사랑했어. 너도 나 사랑하고 너희도 이웃 사랑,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얘기하면 아멘. 옆에 사람 막 잡을 수 있다면 손을 잡고 이렇게 흔들어서 마-, 말씀합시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 알고 있지? 다 미워하는구나. 그럼 우리 둘이 합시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거 알고 있죠? 김종수 집사님, 유한영 성도님, 그죠? 제가 집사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저께 안아드렸잖아요. 집사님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설교에 사랑합니다 그랬으니까 실천해 보여야지. 예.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거. 다 사랑하는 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 또 왜 예수님께서 굳이 또 이렇게 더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마제스타라는 단어를 쓰는데 제자. 여러분이 사랑하면 예수님의 제자, 미워하면 마귀 새끼. 여러분 마귀 새끼가 되고 싶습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까? 저는 손 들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에서 또 뭐라 그랬냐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까지 했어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예전에 이렇게 심방을 많이 다녀보면 한 이백 가정 이상 됐으니까 제가 담당하는 교구가 막 심방만 가면 막 제 차에다 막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권사님 한 분이 그런 거예요. 현 권사님이라는 분인데, 목사님 이거 꼭 집에 가져가셔야 됩니다. 막 그러는 거예요. 왜? 그분들이 저를 아는 거예요. 가다가 누구 만나면 다 줘버리는 거야. 가다가 이거 줘버리고 저거 줘버리고 또 봉투도 주시면 봉투도 필요한 사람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꼭 가져가셔야 돼. 이거 또 누구 주면 안 돼요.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줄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나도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주는 거죠. 사랑하면 거저 다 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행함과 진실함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행함과 진실함. 우리 예수님은요, 서로 사랑하라는 것으로 말씀으로 끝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말로 끝내고 사랑해라 땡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만약 여러분 자녀들에게 야 엄마가 용돈 줄게 아빠 용돈 줄게 하고 입 씩 닦아버리면 자녀들은 그다음부터 신뢰하지 않습니다. 용돈을 줘야지. 우리 대은이가요 오늘 변화된 삶을 나타내 보이겠다면서 특별하게 결단한 게 있는데, 아 이따가 제가 광고할 때 얘기하다 미리 합니다. 변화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목사님 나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 하지 않겠습니다. 예배 똑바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폰을 나한테 딱 주는 거예요. 우리 저 아들 한번 박수합시다. 쉽잖아요 여러분. 아니 권사님 집사님들도 때로 예배 시간에 막 스마트폰 가지고 막 하는데, 물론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지만, 어? 그래 막 스마트폰 하도 막 달려나가는데 우리 아들은 목사님 이 스마트폰 예배 시간에는 목사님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겨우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가 대단한 결단입니다. 여러분. 쟤는요 제가 막 목만 태워줘야 돼. 그래서 제가 이 스마트폰을 딱 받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쟤 언제 한번 정말 좋은 데 한번 데려가야 되겠다. 미래 꿈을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쟤만이 아니라 주일학교 아이들 한번 데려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거기 다름이 아니라 파주 출판단지예요. 파주 출판단지 꼭 한번 데려가야 되겠다. 미래를 보여줄 수 있게. 주님은요 말로 끝난 그런 분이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분, 사랑 그 본체세요. 그 사랑이 뭘로 증명됐냐면 당신의 몸을 내어줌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내어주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증거로요 가장 처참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사랑할 수 없는 죄인들 위해서 그 사랑을 증명해 보이신 겁니다. 그 증명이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런 주님이셨죠. 그래서 찬송 중에 복음성가입니다만 이렇게 말해요. 죄인 중에 나셔서 죄인과 함께 살다가 죄인들 위하여 십자가 달려 죽으셨네. 속죄양 예수, 이런 찬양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은요 증명되는 거예요.
죄인들을 사랑하신 그 증명이 십자가 사랑이었었거든요. 한 여름날에 여러분 막 그 지금은 뭐 시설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것도 할 수가 없지만 옛날에는 막 하천이 있으면 거기 우리 수영했잖아요. 막 다리 난간에서 용기 있는 사람들은 나를 따라해봐 하면서 막 다리 난간에 올라가가지고 아래다가 점핑하고 막 다이빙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용기 있는 애들은 다이빙하는데 용기 없는 애들은 다이빙을 못해요. 용기 있는 증거가, 증명이 되는 게 뭡니까? 그 난간에서 아래 제가 생각할 때 어린 날이니까 천길 만길 낭떠러지 같은 그 거기에 다이빙하는 거예요. 잘못 다이빙하면 이 배가 막 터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막 배가 얼마나 아픕니까? 그런데도 용기 자랑해 보려고 막 다이빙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란 걸 다 나 용기 있어, 나 용기 있다니까 이게 아니고 내가 사랑해 사랑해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냥 다이빙 하듯이 십자가 달려 죽으셔서 증명해 보이신 거예요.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실 수 있었습니까? 성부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주실 때 우리를 귀하게 한, 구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을 설정해 놓았는데 그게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었거든요. 모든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하는 예수님의 대사명을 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런 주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사 장 구 절에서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는 죽고 우리를 살아나는 이런 영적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 예수를 보내주심으로 그가 오실 수 있었고 성자 예수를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의 사랑을 하나님도 증명해 보였고 예수님도 증명해 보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주신 것이 큰 사랑이었고 성자 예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어야 될 사명을 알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으로 사랑을 증명해 보이셨어요. 나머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증명하셨을까요? 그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각 사람 가운데 임하셨어요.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하셨습니다. 이미 여러분 가운데도 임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심령 속에 찾아오셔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천박하고 우리가 얼마나 못났고 때로 얼마나 어리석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싫다하지 아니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걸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었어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여호와의 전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아름다운 희생, 아름다운 값진 사랑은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낮이나 밤이나 잘 때나 깰 때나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것이 사랑으로 증명해 보이시는 성령 하나님의 큰 사랑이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누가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을 이가 있겠습니까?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의 몸을 이 땅에 오셨고 죄가 없으신 성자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완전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완전한 사랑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늘 우리를 지도해 주고 계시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허망하고 헛된 죄의 자리에 머무는 순간에 성령 하나님은 탄식한다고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탄식하면서 죄의 자리에서 뛰쳐나오길 바라고 우리에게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라고 깨달음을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왜냐하면 죄의 자리는요, 사망으로 이끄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자리는요, 자꾸 본성적으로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마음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자리는요, 죄가 왕노릇을 하고요, 죄가 정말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 죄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 계속해서 아니야, 죄는 안 돼, 죄는 안 돼, 죄는 안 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힘겹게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이 계십니까? 막 잠을 뒤척이면서 아 오늘 교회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면서 막 깨기가 힘들었던 분이 계십니까? 그때 아니야 교회 가야 돼, 아니야 가지마, 아니야 가야 돼, 아 좀 더 자야지, 좀 더 자야지, 집에 밀린 게 얼마나 많은데 막 이렇게 고민했던 분이 계시다면요, 한쪽엔 성령이 여러분을 주의 전으로 이끌었고요, 한쪽엔 악한 사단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 오신 분들은요, 성령 안에 승리한 분인 줄 믿습니다. 아, 할렐루야. 그 여러분 대단하신 거예요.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살았더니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 한울자매 잘하셨어요. 우리 양주현 성도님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사실 쉽지 않잖아요. 안금아 성도님 용인에서 여기 쉽지 않잖아요. 잘하셨어요. 톨게이트 몇 길 통과해가지고 오시는데 잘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도열이도 잘했어. 네, 잘했어. 우리 아들 멋진 신부감 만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뭐라 말씀하셨냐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했어요. 장래일, 미래를 알게 하겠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끌어가겠다. 주의 자녀 천국 가는 길을 안내하겠다. 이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요, 완전한 영적인 분별력을 갖습니다. 아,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거짓인지 갖다가 분별할 수 있어요. 만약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면 막 교회 막 달려오고 싶어가지고 빨리 오고 싶어가지고 막 안달하는 그런 사람이었을지도 몰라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아, 저는 예배 시간에 막 달려오는 거에 너무 좋아가지고 막 달려왔어요. 새벽마다 막 너무 좋아가지고 달려갔어요. 성령이 나를 주장하는 걸 알고 계시니까. 그러다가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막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주를 위해 살기로 평생을 주 앞에 헌신하고 작정했던 거예요. 돈도 명예도 아니고 주 앞에 살기. 그랬더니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요, 죄를 죄인 줄 모르고 따라가다가 웅덩이에 빠지고 허우적거리면서 거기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앞에 덫이 놓인 것을 보고도요, 어, 어떻게 덫에 걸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덫은요, 숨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덫이 있는 줄 알면서도 빠졌다면 그보다 더 어리석은 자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 성령님은요, 어디에 덫이 있는지 어디에 함정이 있는지 알려주는데 그 성령의 음성을 다 무시하는 순간에 우리 철커덕 덫에 걸리고 철커덕 감옥문이 열리는 그런 처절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는 우리 교회에서 두 번 다시는 제가 여러분을 면회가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길 원합니다. 괜히 내가 또 막 어떤 재판장에 가가지고 누구를 변론하고 싶어가지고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이래 안달하는 일들이 생겨나지 않기 원해요. 왜? 여러분이 성령에 이끌려서. 할렐루야. 성령에 이끌려서. 지뢰밭을 지날 때요, 지뢰를 제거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지뢰가 터지고 발목이 부러지고요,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온몸이 찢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뢰를 탐지하는 지뢰병, 탐지병 뒤에만 따라가면요 안전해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삐 하면 거기 지뢰가 있는 거니까. 그걸 그 캐내고 지나가고 또 캐내고 지나가고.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언제든지 안전한 길, 주의 길을 가야 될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옛사람 완전히 끊어버리고 새 사람의 은혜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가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어떤 사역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셨고 그 구원의 계획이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거였고요. 성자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놀란 은혜를 증명해 주셨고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도록 인도하는지를 날마다 날마다 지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우리 도현이 군대 갔을 때 막 그 선임자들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잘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막 이렇게 말해요. 선배님들 잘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잘 부탁한다, 잘 가르쳐달라는 건데, 그것이 우리가 성령의 지도 편달 받는 건 뭐냐면 날마다 성령 충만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충만, 말씀 가운데 충만, 기도하면서 충만. 할렐루야. 그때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린 줄 믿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랑은요, 성령 안에서 증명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은 성령을 거역할 때 나타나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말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뭡니까? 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여전히 머물러 있다고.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거듭난 놀라운 여러분은요, 이제는 함부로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함부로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입술에 재갈을 물리시기 바랍니다. 저주를 끝내시기 바랍니다. 악한 욕도 끝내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요, 그렇게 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십오 절은 뭐라 표현했냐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다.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다. 살인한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미워하면 살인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어찌 미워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것밖에 없죠. 아멘. 여러분, 때로는 남편이 막 너무 막 싫을 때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럴 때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보 사랑해라고 계속적으로 사랑을 표현하기 바랍니다. 자신놈들도요, 막 왼수덩어리 아닙니까? 때로 생각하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막 몸 바쳐서 우리가 너를 사랑해라고 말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 줄 믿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의 속을 썩였고 아버지 하나님의 속을 썩였습니까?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재웅아 사랑해, 신목사 사랑해 그러시잖아요. 똑같은 영적 원리예요. 오늘 가시면요, 여보 내가 당신을 몸 바쳐 사랑할게 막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들아, 엄마가 너 몸 바쳐 사랑할게, 다 줄게.
왜? 예수님께 다 주셨잖아요. 아버지 하나님께 다 주셨잖아요. 성령께서 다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다 줄 거야, 다 줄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성도가 되길 좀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는데 우리가 버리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우리 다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아주 뉴스에 깜짝 놀랄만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신현균이라는 분이에요. 신현균. 우리 한국 사람들 아주 잘 아는 배우예요. 유명한 배우입니다. 신현균. 근데 이분이 장로님이세요. 전도받아가지고 신앙생활 잘해서 장로님이 되신 분인데, 이 장로님이 무려 백억이라는 재산을 갖다 기부했어요. 우리는 일억도 없는데 백억을 기부했어요. 그러면서 또 얘기해요. 또 남은 거 있으면 또 기부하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부인도 잘했다 그러고 자식들도 잘했다 그러고, 또 이 장로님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 그랬더니 엄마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고 엄마의 소원. 그러니까 엄마의 소원에 따라서 자기가 그 평생 번 돈을 갖다 다 기부해 나가는 그런 멋진 장로님의 모습을 보였어요. 우리 교회도 이러한 장로님 나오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백억이 아니면 십억, 십억이 아니면 일억, 일억이 아니면 천만 원이라도 이걸 주를 위해서 쓰세요. 이 정말 도시를 위해서 쓰세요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나올 수 있기 원합니다. 이 사랑의 증명이에요. 두 번째는요, 저도 이 부부가 참 좋습니다. 직접 실물을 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차인표 신애라라는 부부의 차인표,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고요. 신애라 차인표는요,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단순히 연예인의 삶을 넘어가지고요, 주의 사랑과 주의 자비를 몸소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부부는요, 자기들이 번 돈을 갖다가 아동학대 예방 홍보대사로 기부하면서 그렇게 북한 어린이 돕기, 고아시설 돕기, 심지어 어린아이 돕기, 그렇게 자신이 번 돈을 다 계속 흘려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이들에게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해 하면서 사랑의 손길을 때마다 이렇게 내미는 그런 사람이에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국제기구 컴패션을 활동하면서 거기서 또 엄청난 헌신을 이루고 있어요. 국제구호단체거든요. 예. 그래서 세계 곳곳에 가난한 아이들을 갖다 돌보면서 평생 이렇게 봉사하면서 지내는 차인표 신애라 부부예요. 근데요, 여러분, 사실 남을 죽이는 쉬워요. 어찌 보면. 그런데요, 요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남의 자식을 갖다가 입양해서 키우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옛날 어른들이 그랬잖아요. 머리 뭐 털 검은 것들은 거두는 게 아니라고, 뭐 쪽대기 표현하면 머리털 검은 짐승 거두는 게 아니라고, 이런 표현을 갖다가 입양한 아이들 빗대서 하는 나쁜 말이잖아요. 근데요, 차인표 신애라 부부는요, 그러지 않았어요. 두 명이나 부부가 연합해서 그 아이를 입양해서 키워요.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귀하지? 좋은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가는 사람이죠. 최근에 이제 체육부 차관을 했다가 이제 내려놓은 이 역도 메달리스트 장미란 씨가 정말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야, 정말 우리나라에 이런 멋진 사람들이 있다는 거 정말 우리나라 미래가 있어요. 이분은요, 역도 금메달리스트, 한국의 최고의 금메달리스트로 그렇게 메달 딴 분인데 어린 시절 외모 때문에요, 우울증을 크게 겪었던 사람입니다. 아, 근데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외모를 갖다가 약점을 강점으로 바꾼 사람이에요. 몸이 막 아주 그냥 하마 같지 않습니까? 하마 같았어요. 어.
그러니 뚱뚱해가지고 걷는 건 얼마나 그랬겠어요. 이 뭡니까, 허벅지가 막 내 몸통 같은. 그런데요, 이런 걸 바꿔가지고 그는 운동을 시작했고 역도를 해가지고 세계 최고의 금메달리스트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는요, 자기가 약점을 강점으로 바꾼 걸 갖다가 어린이들에게 계속 홍보해 주는 거예요. 나도 사실은 너처럼 약했어. 나도 사실 너처럼 별 볼 일 없었어. 근데 나를 봐봐. 내가 세계 금메달리스트잖아. 막 얼굴은 또 어떤지 알아. 막 온전히 막 그, 그 금메달 딸 때는요, 빨개가지고 여드름 투성이었었어요. 막 그때 나이도 어리지 않았을 텐데 막. 그런 그가 많은 돈을 벌었잖아요. 그걸 컴패션 인터내셔널 컴패션에다가 후원하고 장미란 재단을 만들어가지고 운동선수들, 돈 없는 운동선수들, 은퇴한 운동선수들, 가난한 사람들 갖다 지원하는데 예, 자기가 재단을 만들어서 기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스포츠 재단을 통해서 운동선수 장학금 주고 또 조언을 하고 직접 지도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일을 갖다가 서슴지 않고 하는 그런 장미란 씨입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눈에 띄어서 어, 체육부 차관으로까지 컨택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죠. 또 새롭게 물망으로 이영표 같은 사람은요, 장미란 씨하고 쌍벽을 이룬 사람이에요. 예? 월드컵 축구선수 이영표 씨는요, 운동만 하면 전도하는데 얘가 축구선수인지 전도사인지를 모른대요. 그 정도로 주를 위해 살았어요. 주변 후배들을 돌봤어요. 그러니 그 칭찬과 명성은요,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예수를 믿다 보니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더 주고 싶죠? 다 주고 싶은 것이 이영표 씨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반면에 그렇지 않은 악한 자들도 있잖아요. 얼마나 세상에 악한 자들이 많습니까? 성경 속에서 얼마나 악한 놈들이 많습니까? 예를 들어서 구약에 아합이라는 왕인데 북이스라엘 왕이에요. 이 왕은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악해요. 그의 부인은요, 아합 곱하기 한 오, 칠은 될 것 같아요. 부인은 더 나빠요. 그러니 여러분 부인 잘 만나야 된다. 어. 물론 또 부인들도 신랑 잘 만나야 돼요. 이미 만난 사람은 바꿀 수 없으니까 절대로 바꾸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왜 이놈이 그렇게 나쁜 놈이냐면 전쟁에 나가는데 자기 나라가 약하니까 사돈 나라를 도움을 청했어요. 그게 남유다거든요. 그때 당시 사돈 이 누구냐면 여호사밧이라는 왕인데 이 여호사밧과 같이 전쟁에 나가면서 자기는 살려고 그 병사들의 옷으로 변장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뻔뻔스럽게 여호사밧 왕에게는 당신은 그냥 왕복 입고 그냥 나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 띨띨하게 바보같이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왕복 입고 나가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여러분 왕을 쓰러뜨리면 그 전쟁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 여호사밧은 다 깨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아합 왕은요, 그 변장하고 갔으니 속이고 갔으니 안전하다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웬걸요? 악한 여호사 이, 그 아합 왕은요, 변장하고 나갔는데 한 병사가 장난 삼아서 활시를 당겼는데 그것이 아합에 맞아서 죽어나가는 거예요. 장난 삼아서 활시를 당겨서 저는 그렇게 표현하는 건데 우연이에요. 우연히 화살을 당겼는데 그 아합에게 정통으로 맞아서 거기서 죽어나가요. 반면에 여호사밧은 어떻습니까? 신실한 하나님의 왕이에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정말 참 좋은 유대, 유다의 왕이에요. 이 왕은요, 적들이 죽이러 왔다가 아합인 줄 알고 죽이러 왔는데 아합이 아닌 거야. 아니야, 너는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할렐루야. 여러분의 남편들, 여러분의 자녀들 갖다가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사단이 이렇게 아니라고 말하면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신실한 사람에게, 악한 자에게는 잘못 쏜 화살이 맞아서 죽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있겠니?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야, 누가 궁핍한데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겠니? 그러면서 십팔 절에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됨으로 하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제 사도 요한이 왜 이런 말씀하신지 우리가, 우리에게 이해가 필요합니다. 사 장 전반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일 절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다른 말로 뭐냐? 악한 영인지 주의 영인지 진리의 영인지 거짓 영인지 분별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분별의 일반적 기준이 뭐냐? 그리스도에 속했느냐 마귀에게 속했냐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과 마귀에 속한 사람이 선을 그어보면 딱 차이가 나는데 뭐냐면 그 안에 진리가 있냐, 그 안에 거짓이 있냐, 그걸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영을 갖다 뭐라 그래? 진리의 영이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을 스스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길과 진리와 생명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진리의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시죠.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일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역할이 뭡니까? 가짜예요. 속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빼앗는 거예요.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사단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어떻게 합니까? 가정이 깨지고 그 인생이 다 망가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네. 여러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해 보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영이 없으면 그들은 하나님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마귀의 종들입니다. 그들의 마침 파멸이고 그들의 마침은 지옥 땡 티켓 타고 케이티엑스도 더 빠른 거 타고 그냥 달려가는 그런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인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진리의 영신 성령 여러분을 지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고 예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날마다 날마다 증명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까? 마귀에게 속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면 여러분의 신앙을 삶으로 증명해 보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증명해 보이시기 바랍니다. 사단의 수하에서 마귀의 종도 하는 이가 있습니까? 속히 헤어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사는 자가 있겠습니까? 빨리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리의 성령 안에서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기쁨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즐거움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가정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가는 곳마다 승리의 깃발이 꽂혀지길 원해요. 성을 빼앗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깃발부터 내리잖아요. 미국 영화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 지역을 포기할 때는 성조기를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생명 걸고 그 깃발을 갖다가 가지고 탈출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깃발을 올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 깃발을 올리는 사람. 그 깃발을 바라보면서 우린 이긴 자입니다 라고 하는. 왜? 예수에게 속한 사람은 이긴 사람이니까 우리는 악한 사단의 영이 아니라 진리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멋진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